금융위원회는 오는 22일 2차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 지급 시기와 맞물려 정부, 카드사, 은행 등을 사칭한 다양한 스미싱이 예상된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8월 20
문자에는 소비쿠폰 지급 대상이나 금액 안내, 카드 승인 신청 등을 가장하여 URL을 클릭하도록 유도하는 사례가 있으며 이를 누르면 악성 앱이 설치돼 금융정보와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는데요. 정부와 카드사, 지역화폐사는 2차 소비쿠폰과 관련해 URL이나 SNS 링크가 포함된 안내 문자를 발송하지 않기로 했으며 배너 링크나 푸시 알림 등도 제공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1차 소비 쿠폰과 관련해 관계기관이 탐지한 스미싱 건수는 430건으로 집계됐는데요. 스미싱 유형 분석 결과 대부분 불법 도박 사이트 광고와 접속 유도였으나 개인정보 탈취형 스미싱 악성 앱 유형도 감지되어 더욱 특별한 주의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당부했습니다. 2차 소비 쿠폰 시행 전에는 통신사 명의로 스미싱 예방 안내 문자가 순차 발송되며 온라인 신청 페이지에도 주의 문구가 포함됩니다. 또한 은행과 주민센터를 통한 대면 신청 시에도 안내가 제공됩니다. 정부는 금융감독원, 경찰청, 한국인터넷진흥원과 협력해 스미싱 모니터링과 피해 신고 즉시 수사 등 대응 체계를 강화할 계획입니다.